김쌤, 뭐 하는 거야? 어? 뭐 하는 거예요? 아빠한테 설명해 줘봐.
맘마.
누구 맘마 하는 거야? 누구 맘마 하는 건데? 쌤아, 쌤아, 누구 먹으라고? 지금 뭐 쌀 씻는 거야? 어? 누구 맘마 하는 거야?
아빠 맘마.
아빠 맘마 하는 거야? 쌤이 많이 먹어. 아빠는 맛없어서 안 먹을 거니까. 그만해 이제. 지지하지 그만해. 그만. 다 됐다.